오! 오! 팩이랑 땅이랑 꽝꽝 얼어라. 안 빠지게. 아, 진짜 행복하다. 에어 좀 한 번 더 넣어야겠다, 좀 이따. 와, 눈 시원하게 온다. 에스펜 너무 좋다. 음. 여러분, 제가 이번에 십이월에는 겨울 캠핑용품 셀렉샵을 진행할 건데 제가 이렇게 큰 캠핑은 많이 안 해봤잖아요. 근데 가족 캠핑 하시는 분들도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이렇게 큰 장비들도 제가 써보려고 지금 샘플을 막 받아서 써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에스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써보고 별로면은 진행 안 할 거고 <laughs> 써보고 괜찮으면은 십이월에 다 진행하려고 합니다. 지금 여러 개 써보고 있어요, 계속. 너무 좋다. 일단 그 발 밑에까지 열기가 전달이 돼서 발이 아예 안 시렵진 않아요. 근데 지금 저희가 어그를 신고 있어가지고 안 시려운 것도 있는데 확실히 이 종아리 밑에가 좀 덜 추워요. 공기 순환이 확실히 잘 돼. 빨리 한 이 주 정도는 조금 더 꾸미고 오늘 여기 꾸미고 다음에는 이제 파커스에서 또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식기랑 이런 거 진짜 따뜻해 보이고 감성감성한 걸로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거는 오늘 집에 배송이 왔대요. 그래서 오늘은 저 두 번째 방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요리하기가 편해지니까 손이 좀 많이 가는 음식들도 해보고 싶고 튀김 요리 같은 것도 하고 싶고 그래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겨울 장박 시작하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이제 뭔가 안정화됐으면 그때부터 이제 손님들을 한 분씩 모셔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진짜 장박 최고예요. 전 이제 이 두 번째 방을 무조건 치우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화인맨은 저기서 업무 보고 계시고 저는 여기서 혼자 조립을 좀 해볼게요. 이번에 그 양주에 있는 아웃도어 랜드마크라는 캠핑용품 샵에 가가지고 좀 쫙 봤어요. 장박에 사용할 만한 게 있는지 봤는데 이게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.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구입을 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일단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
바트. 이것도 베름바트. 데라 행어. 위에 확장. 바스켓. 고리를 추가로 더 샀어요. 다 언박싱! 재밌는 언박싱! 밖에다가 놓고 쓸 거예요. 너무 쉽다. 제일 갖고 싶었던 설거지망. 아, 이게 이거구나. Good. 완전 마음에 듭니다.
오, 아주 좋은데요? 점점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. 나도 감성할 수 있다 이거야. <laughs> 근데 이 수세미가 너무 감성이 아니다, 그죠? 이거 갬성 맞죠? 이것도 갬성 맞고? 이것도 갬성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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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완성됐습니다. 감성. 뒤집어 볼까? 오오오오. 음. 달달구리. 오후에 달달구리. 음, 진짜 맛있네.
마셔볼게요. 음! 좀 변해. 아! 아, 천천히 먹어야겠다. 아, 확 탄다. 음, 다시 감성으로 진열해 놓겠습니다. 감성.
음.
샤브샤브.
조금 칠까?
진짜 맛있겠다. 진짜 맛있다.
음.
아, 누잠 업체분이 보시더니 저 매트리스 사이에 전기장판을 넣는 거라고 알려주셨거든요. 그래서 한번 오늘은 그렇게 자보려고요. 어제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잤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자봐야겠어. 얼마나 따뜻한지. 개들은 웬일이야? 어머, 웬일이야. 어머. 음. 끝내줍니다. 맥주 두 개. 오. 오.
얼었다, 얼었어.
와. 와. 두 개 남았어, 냉장고에.
면이 너무 맛있어. 근데 깨가 압살이다? 향이 압살이야.
음.
어, 씨지브이 냄새나.
와.
와. 아, 뜨거. 아, 여기? 이해가 안 가는 원리지만 저도 여기다가 여러분, 저 완전 잘 잤어요. 그리고 아침에 온천 가서 온천하고 왔더니 진짜 기분 최고입니다. 장박지 너무 잘 정한 것 같아요. 일어나서 집에 갈 준비 어느 정도 했고 배고파가지고 사리곰탕 좀 끓여 먹고 그리고 불 피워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집에 가려고요. 아, 이박 삼일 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맛있는 거 끓여볼게요. 어제 여기도 정리했어요. 간식창, 사리곰탕, 커피, 비스켓. 음! 완전 맛있다. 불 피우자. 아침에 불이 잘 안 붙네요. 그래가지고 너무 배고파서 카즈미 버너로 빠르게 먹고 어, 온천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한계령이 지금 엄청 예쁘대요. 그래서 거기를 꼭 들렸다 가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사진 찍으러 놀러 가려고요. 연통도 안 이어놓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잘 해나가서 어제 증명이 됐어요. 어제 그제 바람이 엄청 셌는데, 그리고 저희가 팩 박은 게 어제 그제 땅이 다 얼어버려가지고 저희 텐트는 더 강한 텐트가 됐습니다. 좀 빨리 끓겠다.
눈이 또 오네. 계속 오네, 눈이. 그래도 아, 이 지지대가 진짜 맘 편히 잠자게 해준 것 같아요. 지지대, U자형 지지대 엄청 견고해요. 그거 두 개 더 사야겠어. 와우. 우리 하인맨은 일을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먼저 한 입 먹겠습니다. 헉. 와, 온천하고는 사리곰탕이네. 뿌려야지. 김치를 올려서.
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창문 다 닫고 플라이 씌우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플라이 씌우러 가자.
이번에 tent 절대 안 무너지게 하려고 진짜 온갖 방법을 총동원해가지고 <laughs> 완전 완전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연통 가이라인 팽팽하게 해놨고 플라이도 다 나무에 한 세 개 정도씩 다 걸어놓은 것 같아요. 팩도 엄청 많이 박았고, 근데 여기가 바람이 세가지고 요게 조금 걱정되긴 한데 플라이가 날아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서 여기도 다 나무에 묶어놨거든요. 너무 아주 재밌어요. 아주 힘들고 <laughs> 재밌네요. 장박지를 잘 구한 것 같아서 철수하는 것도 재밌고 다 재밌습니다 지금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는 트리를 설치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